시작. 음. 아이, 잘하네. 또, 어, 글씨도 예쁘고 너무 잘해. 또, 음, 음. 그 다음에, 시작. 시작. 아니, 그거 하는 거 아니야. 여기 빈칸에만. 삼,
삼 다음에 사죠.
음, 음, 사, 또. 어이, 잘하네. 여기 또. 시작. 아니야. 삼 다음에 어떻게 이가 나와요? 삼. 그렇지. 그 다음에 오 앞엔 뭘까요? 사 앞에는? 사 앞에는? 사 다음엔 또 저 밑에도 해주세요.